안녕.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이고요. 오늘은 바로 통영을 가는 날입니다. 지금 짐을 다 쌌고요. 이제 나가면 돼요. 그럼 가보자고. 왜 뒤에 사람들이 있어가지고. 이 손으로만 인사해주는데? 어, 너 왜 아무것도 안 했냐? 귀엽네. <laughs> 아무것도 안 했네.
괜찮아요.
귀엽네.
이 아이가 오늘 아침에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붙이고 왔어요.
이쁘네요.
일하느라 너무 바빠가지고. <laughs> 아, 너무 so busy girl.
<laughs> 귀엽, 표 보여줘야지. 우와. 통영.
너무 까버린 것 같아. 내가 너무 주머니 넣은 것 같아.
잃어버리면 끝난다잉.
잃어버린 것 같아.
그니까.
거기 안에 넣은 것 같아. 왜 열었나
보세요? 장난하시냐고. 이거, 이거 말려, 빨리 말려, 지금. 빨리 말려. 야, 미쳤다. 안 날아간 게 대단하다. 귀여워가지고 안 날아갔다.
야, 비 와서 다행.
야, 장난하냐고요, 지금.
아,
아, 진짜.
내 표.
장난하냐고. 야, 잃어버렸다 하자.
그래.
잃어버렸는데 딴 사람이 버렸나 봐. 좀.
미친 거 아니야?
아니, 가만히 있어. 어, 어디 있지 하고 손 뻗었는데 날아갔다 하자.
아, 미치겠다. 여러분, 찾았어요.
아, 진짜.
진짜 못 뺄 뻔했어요.
어이가, 어이가 없네요. 갑시다. 어머.
아, 바람.
빨리 버스 타고 가자. 찢어진다, 찢어진다. 조심해. 찢어진다. 머리, 우리 머리가 엉망이야. 저희 머리 왜 저러고 있어. 귀엽다, 귀엽다. 우리 수학여행 가는 것 같아.
Oh, yes.
보여, 보여줄래? 이거 찍었어?
뭘?
이거?
아니.
안 찍었어?
가져가신다.
아, 그래? Good. 지금 한 시간 지났나? 우리 언제 샀지? 십 분? 한 십 분? 두 시 삼 분인데. 배고파? 죽기 직전. <laughs> 배고파?
으아,
좀. 배고파? 죽기 직전.
죽기 직전.
죽기 직전. 아직도? 김해?
여기?
어, 메가커트 맛있겠다.
배고파. 어딘지 갔나? 모르겠어요.
낭떠러지. <laughs> 무인도. 한 시간 오십 분 뒤에 뵙겠습니다.
안녕. 아.
잘 자셨나요?
어, 너무 가까워요.
<laughs> 아니, 안 하고, 이뻐, 이뻐, 이뻐. 이뻐, 이뻐. 이뻐, 이뻐.
완전 괜찮았어요.
네네네.
나 우노도 들고 왔다, 우노도.
쇼핑, 쇼핑. 귀엽네.
귀엽네. 아니면은 애플노트 이거 사가지고 이거 오렌지 주스랑 오렌지 주스랑 섞어 먹으면, 아니 오렌지 야, 좀 들어줄래?
이거 먹을래. 근데 너무 많아, 이거. 그러게, 왜 이렇게 커? 너무 많아. 듣고 있어.
오렌지 주스랑 섞어 먹으면 살짝 그거 칵테일처럼 먹을 수 있어. 그것도 이것도 괜찮아. 아니면 이거 그러니까 작은 거 그거 원래 파는데
근데 한 이 반만 크기만 있어도 좋은데. 저기 응.
냉장고에 있지 않을까?
없어. 여기 없으면 없는 게.
이것도 진짜 맛있겠다.
이거 아니야? 스파클링 청하? 맛있다는 게?
아니야, 아니야.
그거 다른 거야. 근데 이것도 맛있어. 나 이거 먹어보고
나 이거 먹고 싶어. 이거 한 개 하면 안 돼?
그럼 이거 두 개, 아, 한 개 할까?
두 개?
두 개? 이거 두 개 하고 그거 세 개?
응.
두 개?
세 개?
Good, good.
아니면,
이걸 빼고.
아, 이거 하나, 하나 빼자.
세 개?
어. 세 개?
두 개?
응.
하나 빼자.
비 안 와서 다행이다.
응. 저녁에 온단다.
응.
아니, 사람들이 이렇게 다 보고 있다고?
응.
오히려 좋아. 이거 와이파이? 아, 와이파이래.
안녕. <laughs>
재밌게 놀다 올게요.
갑자기 이렇게 마무리? Sexy girl, sexy girl 수영하고 오겠습니다.
맞아. 섹시 걸. 알겠습니다.
바이.
수영장에서 봐요.
안녕.
안녕.
중. <laughs> 리액션 무엇? Good. 시작하겠습니다.
지금요?
네.
지금요?
차례대로 들어가겠습니다.
야,
이거 빠지면 사망. 우리도 이제 수영을.
우린 이제 더러워질 한껏 젖을 예정.
파이팅! 파이팅! 그냥 젖을 예정.
저 그냥 흠뻑 젖을 예정.
안녕. 이쁜 사진 없음.
이제 없음.
어, 마지막.
마지막 예쁜 모습. 마지막 예쁜 모습. 지금도 안 예쁜데. 안녕.
사진, 사진 찍고 있었어. 자, 브이 해주시고요.
동영상이요?
아, 동영상.
안녕.
야, 완전 청량하게 나오는데?
가까이 오면 안 돼요.
안녕하세요.
안녕. 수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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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.
수야.
배고파.
배고파. 야, 우리 배영하는 거 이렇게 누워서 찍을.
배고파. 어, 해볼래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야, 우리 저기 가가지고 밥 콜, 콜, 콜. 풍경, 풍경. 이 해무 오질나게 낀 귀곡산장.
근데 해무가 별로 안 보여, 여기서.
그니까 그게 아쉽네. <laughs> 지금 너무 화질이 좋.
근데 왜 여기 왜 가는 거야?
물놀이 아주 열심히 끝내고. 너네 카드도 안 챙기고 나왔더라. 내가 안 나가면 어쩔라고.
그러네.
이체하면 되지 않을까?
아, 돼. 아까처럼 하면 되지. 아까 이만 원 이체한 거 아니야?
어, 아니 아니 여기서. 강아지 없어.
있어, 있어.
어딨어?
아까 있었는데?
아. <laughs> 아! 애기! 애기!
나오실 때 집게랑 가위 들고
애기. 전기 그릴 한다고 하자.
대박.
요리사의 섬세한 솜씨.
그러니까.
그리고 그리고 야, 허브 냄새 쩐다.
내가 갖고 있을게, 너가.
아니야, 둘이 거기 있어.
괜찮아?
<laughs> 도와주고 싶네. 고기를 못 굽게.
어. 손대지 못하게.
어.
오, 잘 나온다.
예진 씨의 뒷모습.
야무지죠?
화이트.
하나 얘 입에 넣어주자.
어.
얇은 거. 음, 어때?
맛있어?
음,
음.
다 가슴살 파야. 나 닭다리.
닭다리.
나 닭가슴살. 어.
좋다.
예.
우리 하나 하나.
하나밖에 없어. 반반이잖아. 하나.
<laughs> 아, 맞네.
반. 너 먹어.
아니야, 아니야. 양보해줄게.
아.
양보해줄게, 양보해줄게.
귀엽다, 우리.
아우.
김치, 김치.
되게 청초하게 나온다, 예진아. 나중에 너가 봐. <laughs> 얼마큼 청초하게 나오는지.
오케이.
근데 김치 맛있다.
그니까.
우리 진짜 토종 한국인인 것 같아.
김치 없으면 못 살죠? 예진아, 혹시 이거 그대로 바로 그냥 구워줄 수 있어? 느껴져. 아.
너무 재밌다.
아니. 먹방 찍냐고.
먹방입니다. 룰루룰루룰루룰루. 피부가 너무 별론데?
어?
음, 피부가 너무 별로라고.
괜찮아.
뭐야, 이 정도 봐줄만해.
응.
예진이를 위한 와사비 고기 제조.
그러니까 제조 시작. 얘도 추가해줘.
바이. 우리 맘대로. 어, 너무 너무 매울 것 같은데?
우리 맘대로 섞어줄게, 예진아. 침, 침 들어간 건 아니지?
아니지.
침투. <laughs> 투.
침투부.
아, 네가 먹는 줄.
아니, 시드라고 부어주잖아 지금.
예. 오케이.
예진아.
아.
그만 꺼.
안녕.
나 내 차례지.
응.
네블라이즈. Take one. 쫑 짝짝. 얘 안 먹었는데?
아니.
<laughs> 안 끝나네.
오래 간다.
어.
아무도 초록색 없어?
어. 지금 열한 시 십 분이고요. 박예진이 십 분만 잤다고, 십오 분만 자고 일어난다고 해서 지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 오늘 알람곡 미쳤다. 아니 진짜 시끄러워. 그러면 들어보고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해놓고 올려보자. 안 일어나면 어떡해. 일어나셔야죠.
에스터 팡팡.
날뛰는 패션.
패션.
관심 없어 과거에 모두 다 알고 있는 초콜릿. 십 분 치우고 지났어요. 아, 하이웨이. 짠, 스파클링.
짠, 스파클링.
맛있지?
응. 나 이거 먹어봤어.
기웃. 기웃. 감성 브이로그 하려고 실패했어.
아, 불가능이야. 감성이요?
실패했어. 나 진짜 감성으로 이쁘게 찍어야지 했는데. 인상 보소? 지금 어른이!
어른이, 어, 장유유서. 내가 제일, 제일 빠른데. 야, 먹던 걸 준다. 감사합니다. 막내야, 빨리 와라.
키는 내가 막내가 아닐 텐데.
조용히 해라, 막내야. 말이 많다, 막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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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아, 힘들어. 아, 허리야.
나 처음 먹어봐, 태어나서 이거.
진짜로?
그건 문제가 있다고 봐, 진짜.
어떤 인생을 살아온 거야, 대체?
저, 그거 뭐지? 조한나가 아니고 뭐고. 투게더 먹어봤는데. 이거 먹어, 처음 먹어.
진짜로? 그냥 투게더보다 이걸 더 많이 먹었어, 나는.
투게더 맛있는데.
사랑이지.
<laughs> 아니, 왜 안 보지, 엄마?
제발, 얘들아, 얘들아.
도, 돌이야, 혹시? 돌?
엄마.
어. 다 쏟을 뻔했다.
채서 릴스라고 써있나.
이 뒤에 웃는 소리 진짜 개캐만해.
<laughs> 아, 하지 마세요.
시아까포.
아니, 왜 필마이 이름 없었어?
어, 얘 삭제했어?
야, 왜 필마이, 야.
야, 나 안 올렸어?
나 지금 올리고 있는데?
아, 오케이.
아, 오케이. 야, 의리가 있지.
시아까포.
야, 니네 다 공개로 올렸어?
어.
친친 아니라?
어.
어, 빨리 해.
미친 거 아니야?
빨리 해.
나 진짜 사회적 체면을 내가.
그건 칭찬 안 된다, 솔직히.
진짜.
아, 왜?
야. 그래, 한 개는 친친했잖아.
아, 그럼, 와, 잠시만.
그래, 그건 봐줬잖아. 응.
나 그럼 사회, 둘 다 너무 항마야. 저 이게 더 사회적 체면이라는 거지.
<laughs> 오!
으?
야, 우리, 근데 아니, 우리 이렇게 괴로워할 거면 안 올리면 안 돼?
아니, 일단 올려, 니.
나 진짜 못 올리겠어.
니 일단 올려, 빨리.
이게 진짜 수학여행 같아. 아니, 보통 수학여행 특 비상구 있어, 문에.
그니까. 저기, 저기 블루가 의전하다가 갑자기 교관이 앉아서 나와.
맞아, 맞아. 앉아! 지금 다 들었습니다. 나오시, 나오십니다.
방금 시끄러운 거 다 들었습니다. 누구였습니까?
그래서 기합 받아.
개웃기.
그 수련회지, 수련회. 수학여행 기합 안 받지.
예.
몰라. 그냥 찍고 있었어.
왜죠?
나 감성 브이로그 할랬는데 대실패다.
감성 브이로그요?
니네 너무 웃겨.
너 진짜 가능할 거라 생각했어?
어.
진짜 가능성이 몇 프로라 생각했던?
나, 나 기깔나게 뽑아보려 했거든?
아, 진짜 최악이야.
찐친됨. 찐친 브이로그됨.
개망 개망.
근데 안 나온 게 더 많음. 몰라. 잘 거야.
너 그쪽에 잘래?
더워가지고.
얼어붙은 그대 왜 혼자서 고개만 끄덕여? No no. 들어박힌 춤에 왜 그렇게 목을 매는 건가요? Yeah. Alright, yeah, yeah. Poppin', rockin', rockin' house, rolling, bumpin', b-boy, oh. 다 필요 없고 던져 사진 눈치코치 없이 와리가리 네 옆자리 잡이 내일은 안 볼 사이.
집, 집 가는 게 아니라 밥 먹자.
밥 먹으러 가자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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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나 이겼다. 나 이겼다. 먹어도 돼.
이거 한번 먹어볼래? 되게 특이하고 맛있어. 아니, 들지 마. 아, 아 빨대 써도 돼.
못 치워. 안 되잖아. 덜덜덜. 나 움직일 때 떨어질 거야.
안녕. 바이. 내일 봐.
집으로 갑시다.
아니, 아니, 어쩌.
아, 역시.